넘버 6가 부정수급이에요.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? 1차 적발, 2차 적발, 3차 적발되면 넘버가 말소인데 내가 살 때는 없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전께 계속 따라와요. 그래서 넘버는 뭐 저같이 매매하는 이제 업체 통해서 이제 매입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근데 업체가 속이고 슬쩍 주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전산 조회를 할 거예요. 부정수급 있으면 넘버 가격이 확 떨어져요. 없으면 다행이고. 그러면 있으면 책임은 누가 되시냐? 현재 명의자. 자, 여러분, 육성재입니다. 어디 가냐? 가까운 옆 동네 갑니다. 인천 갑니다. 남동구 갑니다. 남동구. 오늘은 어떤 차를 매입하냐면요, 현대 포토2 25년식 2월달 등록한 만키로 윙바디 리프트 달렸어. 리프트가 알루미늄 리프트 큰 거야. 이렇게 뒤에서 덮는 거. 그게 금액이 상당해. 알루미늄 리프트라고 그것도 추가로 한 500, 550만 원 그렇게 장착한 거고. 근데 만키로인데 왜 파냐? 근데 그런 게 있어. 여러 가지 요건이 있겠지만 적성에 잘 안 맞으신다. 그렇게 해서 판매하신, 딱 지금 10개월 됐거든. 근데 일한 날이 뭐 며칠 안 되시니까 가지고 있으시면 뭐 하냐고. 두 달, 세 달 이렇게 한 달 사이에 이제 견적을 계속 물어보셨어. 이제는 정리해야 되겠다. 서류는 안내해드린 대로 오늘 다 준비가 됐다. 그래서 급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. 시간이 오늘밖에 없으시다 그래서. 디젤 트럭 다 되잖아.
그럼요.
시간 맞춰드리고. 엊그제 맨몸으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서류 다 떼고 넘버도 계약해드렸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인천 남동구로 가시죠. 고고.
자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항상 도착하면 항상 루틴이 있어. 옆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차를 찾아. <laughs> 지금은 안 보인다. 이렇게 동을 한번 돌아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 꼭 있습니다. 느낌 왔어, 느낌 왔어. 왠지 저거 같아. 아직 번호판이 보이진 않지만 짜잔. 여기에 딱 10,000km 이 느낌이 나잖아. 됐어, 컷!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 차 앞에 있어요. 새거다, 새거. 이렇게. 이거 뭔 줄 알아? 바닥에 뭐 깔렸잖아. 뭐야 이거?
처음 보는데요? 항상 철판만 깔려있지.
왜 깔아놨겠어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짐 미끄러지지 말라고. 센스가 없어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차키 있나요? 한번 볼까요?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니 뭐 11,000km가 뭐 볼 게 있어? 꼭 봐야 돼. 설명을 해야 됩니까, 여러분? 설명 안 해도 되죠? 순정 레비, 순정 하이패스, 룸밀러, 블랙박스 배터리 뽑아 놓으셨고, 프로토 에어컨, 이게 리프트, 무선 리모컨. 순정은 요 버튼이 이렇게 달려 있어. 후방 나오다가 요거 누르면 요렇게 바뀐다. 후진 기어 그냥 냅다 이렇게 넣어도 바뀐다. 다 아실 거예요, 요즘에. 나머지는 볼 게 없네. 너무 아깝네요. 새 차네요, 새 차.
새 차에 완전히.
다 준비하셨어요? 어? 나머지 서류는요? 등록증, 허가증, 자격증명, 그 서류가 다 있어야 돼, 원본으로요.
나는 그거 저기 더 문자로 보내가지고.
아, 이거 사진으로 누가 되나요?
안 돼요?
원본이 서류가 있어야 돼.
아예 우리 집으로 올라가야 되겠네.
찍어야 돼. 네, 올라가셔야지.
열차 가져가야 돼.
컷! 저희가 이렇게 넘버 달린 거나 따로 넘버만 사거나 이럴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넘버 유가 부정수급이에요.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? 1차 적발, 2차 적발, 3차 적발 되면 넘버가 말소인데 내가 살 때는 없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전께 계속 따라와요. 그래서 넘버는 뭐 저같이 매매하는 이제 업체 통해서 이제 매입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업체가 속이고 슬쩍 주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전산 조회를 할 거예요. 부정수급 있으면 넘버 가격이 확 떨어져요. 없으면 다행이고, 그러면 있으면 책임은 누구한테 지냐? 현재 명의자예요. 그건 저희가 전산 조회하면 나오니까. 그리고 다 한 다음에 상품화를 싹 할 거예요. 깨끗하게 해서 매장에 딱 세워놓는 사진 찍어가지고 또 전송을 해드릴게요.
자, 여러분 보셨죠? 정리하시게 된 이유가 첫 번째 몸이 좀 안 좋으셔서, 두 번째는 적성이 안 맞으셔. 그러니까 2월 달에 신차 등록해 가지고 딱 했는데 계속 세워놨어. 지금 거의 10개월을 세워놨어. 그래서 너무 좀 오래 세워놓으셨다. 다른 데랑 아까 견적을 좀 받았는데 그나마 디젤 트럭이 견적이 좀 높아서 연락을 주셨다니까. 돈 많이 주는 데다 정리해야지. 당연한 거죠. 그래, 일처리 좀 빨리 정확하게 해주고 계약하고 판매하고 사고팔고 하는 영상 보고 전화를 주셨다니까 감사할 따름입니다. 자, 오늘 인천 남동구 여기서 매입한 1톤 윙바디 딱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육성재였습니다.
D D 디젤 트럭 중고특은 디젤 트럭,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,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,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.